오늘은 millipede를 보여줄 건데요. 이거 좀 빨갛게 생겨가지고 좀 한번 데려와봤는데 현수가 좀 만져줘봐. 이거
이게 무슨 millipede죠? 민똘띠?
몰라.
절지제왕 민똘띠?
이름을 안 써줬어. 고양이.
딱 보면 알아야지. 절지제왕 민똘띠.
이거 22유로 50센트.
얘 이름 뭐예요? 아, 이름. 얘 이름 뭐예요, 이름?
50센트로 하자.
그래, 50센트. 나 저번에 이거 만지다 똥 쌌는데.
똥 쌀 수도 있지. 아, 얘는 색깔 화장실에서 <laughs> 귀엽다. 얘는.
초점 좀 제대로 맞춰봐요.
아이폰이라서 초점 잘 안 잡혀.
쓰레기네.
아니야. 아이, 다리 움직여.
걔가 더 길쭉한데.
아니, 파도 치는 거 봐. 귀여워. 아, 밑에 보여주지 마.
뭐 뒤집어.
아, 진짜.
이거 보세요.
내가 이거는 순한 맛이다. 얘는 매운맛이 아니라 순한 맛이고. 아, 한번 매운맛 꺼내봐.
딸기맛 젤리.
근데 크기가 많이 커요, 얘네가.
짜잔. 아, 나 이건 좀 그런데? 만지기 싫은데?
한 마리만 만져봐, 한 마리.
아!
<laughs> 어때?
아니, 들어가.
물풍선 같지? 물풍선 같지?
자, 터질 것 같은데.
아니, 안 터져, 안 터져. 이게 진짜 고지방 그런 거라고 하더라.
뭐 이거 왜 밖에 나와 있어?
아까 네가 손에서 또 흘렸어. 와, 진짜 도저히 못 찍겠다, 얘는. 빨리 뱀으로 뱀 보여줘.
몸뱀.
저거.
이거 또 또?
응? 응? 아, 그냥 지금 살짝 보여줘. 아, 그냥 이렇게. 응. 데려와. 데려와, 데려와. 저기 하얀색 봉지. 네 발 밑에. 근데, 아, 차라리 귀여운 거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. 얘는 아마 이거 먹고 살 거고, 그치? 그냥 진짜 파란공나방이랑 똑같을 거예요. 근데 자세한 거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일단 비주얼 최고인 거 확실해요, 이건. 이게 베트남 Blue Beauty rat snake인가? 맞나?
맞아요. 블루뷰티.
물려봐.
근데
정면에서 보이잖아. 너무 정면이야.
힘주는 거 봐요. 쏜다.
얘는 한국으로 이제 수출 보낼 거고요. 이 뱀은 정식으로 들어가는 거고, 아마 현수가 키운다고 하는데 사장님이 아마 데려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되네요. 매장에서 키운다고 하는데 글쎄요. 눈 봐, 진짜 예쁘다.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